안녕하세요, 지브라입니다. 자, 2월 13일자로 이제 패치가 됐죠. 밸런스 패치가 됐는데 독이 버프됐고요. 독이 데미지가 24% 증가했고요. 해골병사가 유닛수가 3마리에서 4마리로 늘어났습니다. 자, 이제 이 바뀌어진 메타로 새로운 광부덱을 만들어 봤는데요. 광부독덱이죠. 근데 평균 엘릭서 비용을 보시면은 굉장히 가벼워요. 이 2.5 코스트로 상대의 덱을 일부러 꼬이게 만들어서 압살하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드릴 건데요. 한번 일단 리플레이 먼저 보시겠습니다. 이걸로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좀 인상 깊은 경기거든요. 딱 상대의 덱 구성을 보면은 기사, 다크프린스, 마법사 이런 식으로 되게 탱커, 딜탱이 많아요. 엘바도 있죠, 심지어. 근데 이런 가벼운 덱으로 어떻게 막나, 이런 걸 중점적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해골로 막았죠? 해골로 엘바 어그로 잡아주시고요. 내전타. 해골로 감싸는 게 이제 가능해져가지고 아, 정말 좋아졌어요, 해골. 그리고 광부를 가끔은 이렇게 수비용으로 쓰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 결국 한 대도 못 때렸죠, 프린스. 가운데 킹타워가 엘바를 토네이도로 당겨와서 열렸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요, 지금. 통나무로 마법사 정리해주시고요. 자, 이제 독이랑 통나무 뿌리면 끝나죠. 토네이도를 사용하니까 상대가 분노를 써도 들어오지 못하는 게 확실히 눈에 보이시죠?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. 새로워진 덱 어떠셨나요? 정말 괜찮지 않나요? 많이 애용해주세요. 제가 최초입니다.